이번 주 왕뮤 봤어? 이거 보고
플레이브 헤루서까진 대안.
할까? 좀 보이 짬 짬바이드. 젠니
우리 하나 되어서 모두 이겨낼 거야. 가끔은 힘들고 지쳤으리 흘린 땀방울이 사라지지 않게 I'm on my way.
Ready
난 앞으로만 가베를 맞춰. 긴장 없는 게임이 just 내리니 콘이 오지를 않아. 불백하면 오버래핑해서 공 뺏겼다. 행복했던 모든 순간이 칼바람에 실려와 너와 함께.
불안하게 서있어 지롭게 돌아야 독한 마음이 될 테니까.
더 높이 날아 over over over. 우리는 Nothing to lose. 널 좋아한다고. 귀여운 내가 미안해. 르르따 늘 알게 해서 미안해.
가다 까먹었어요. 어젯밤에 너를 아.
I can't sleep until I feel your touch.
Hey, hey, hey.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곤란해 틈만 나면 말 거는 게
그래 그래 세상은 나에게 열려있어. 좌절보단 Baby please let me know your best.
내 원해 내 스타일 다 바꿔 여기서만 한정 limited edition 꺼내.
러 까네.
겸손은 오늘만 가져 내 실력 잘하네 클립만 봐도.
다운 다운.
기억할 거야. 절대 모른 척할 수 없을 걸. 너에게 그저 남이라 해도
테라시테.
길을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하루하루 보고 싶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We're ready for the action. Come feel the burning passion. Whoa, we will rise and never forget. Standing strong, you take it all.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싹싹김치님 데뷔 때문에 이백삼십오 위 오른 거 실화냐?
사랑인가 봐요. 심장 소리 들리나요?
아, 싹, 아 거머리티. 아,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비제이님 이름 헷갈려서 죄송해요. 이런 노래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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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친 도시 네가 싹싹 싹 빼고는 오지 않아. 있기를. 이거 갑자기 왜 올랐지? <laughs>
이 천박한 것.
이 천박한 것.
모든 건 버거님의 뜻대로, 그분 방송 뜻대로, 우리 모두 버거님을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다양한 게임 방송 훈수 두고 싶어도 계산버거에겐 필요 없는 걸.
언젠간 깨고 나갈 거라고.
난 멈추지 않아.
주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내 안에 심장도 아직 뛰고 있잖아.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보이지 않아도 난 포기하지 않아. 살아남아 I show my life with them.
음.
어김없이 가로질러가 내가 만들래. 경쟁에는 purpose and knowledge. 차가운 이곳을 다 태워. 네가 이미 the way out. 방심한 순간 날 집어삼켜.
True lover 밝게 빛난 널 놓치지 않게 내 손을 잡아줘.
아우! 너에게 달려라 Milky Way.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 기대어 말하고 싶어.
너의 두 손을 잡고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 와우.
싫어 콩밥 싫어 고사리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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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좋아 붙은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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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밝은 별들이 날 내려다보고 있었네.
그것도 왜 또 올랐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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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꿈이 아니야 모두가 보고 있어.
응?
하트를 만들어.
팬 서비스.
내가 지는 일은 없으니
왜 이거는 영어 제목 그대로임? 아, 신곡이라?
언제나 너마냥 연이 네 꼭 되고 싶어.
나도미
우리가 꿈꿨던 시간들이 Feel the crowd in the distant fade. Hold the line as the shadows fade. Feel the ground, future's ours to be told.
일본 무사의 심장. 손끝에서 널 느껴. 삐우 삐우 삐우.
そこらにあるものじゃ足りなかった。
가볼까 고민 따위 싹 다 버려 답이 안 나오잖아.
수 없는 나만의 비밀 한 발짝만 더 다가와.
<laughs>
Traffic, get off the lockdown. Stop, you gotta lock down. Burn it up now, we keep it moving. Try, you gotta pipe down.
수학자 사랑. 사이다 뺑.
Oh my gosh,
칠.
우릴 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우리.
막히게 덮쳐오는 불안한 별 하나 일렁인 너의 두 눈 아래
저 하늘에 푸르게 펼쳐진 우리의
대감님도 어린 시절 추억이 있으신가요?
어이, 그럼 당연하지. 선우 어릴 적에는 버들이랑 같이 여기저기 뛰.
아, 길어 길어 길어. 이번 주 십 위는 바로바로 곽춘식님의 틀!
칠.
제 아무리 시간이 지나더라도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것이 있기 마련. 이세돌 소저들의 대감기가 구 위를 차지했네.
따따따라라라따. 뭐야?
버거님의 생일 조공곡이지만 어째선지 오라버거님의 독주가 더 눈에 띄는 그 곡, 침략 모시갱 소녀가 이번 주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뭐예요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생일 조공곡?
それ
마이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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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타게.
Yes.
오래 기다리진 않아. 설렘은 잠깐이니까. 이세돌 분들의 농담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농담 그.
고민은 그만할래 허니. 그대로 내 손 잡을래 이미 입가에
이야, 이 은은하고도 아름다운 목소리가 봄바람에 실려 조선 팔도에 가득해진 듯하구려. 릴파 소저의 규수가 오 위를 차지하였네.
같이 춤을 추기를.
진짜 프리터 댄스는 멈추지 않는구만.
아, 이건 참 들을 때마다 힘이 나는 곡조인 것 같아요.
음, 수만이 듣기에도 그렇네.
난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모든 청춘들이여, 힘내시게나.
바이터님의 시간제 근로자의 춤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뿅뿅. 라이브 댄스.
잊어버린 꿈에 불을 지펴줘. 다시 타오를 수 있게.
갖은 고난이 있더라도 견고히 버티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법일세. 소피아 드론과 담답벌레 도록의 집중 조명이 삼 위를 차지하였소이다.
And the star.
우리 모두가 환하게 웃음 지을 수 있도록 해주는 신나는 춤사위. 릴파님의 무도회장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댄스 소르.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짧지만 도입부만 들어도 가슴이 푹 뭉클해지는 곡조가 아닐 수가 없소. 비찬 소조의 기억을 걷는 시간이 일 위를 차지하였소이다.
악성 채팅 주저 말고 채팅 신고. <laughs> 거머리티비 데뷔 축하. 버축대 우승 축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